사랑하고 존경하는 39만 세종시민 여러분, 선배 동료님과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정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박란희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공공언어의 바른 사용과 한글문화 진흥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9일 제577돌 한글날 경축식이 세종에서 개최되었으며 우리는 한글도시 세종의 위상과 향후 발전 가능성에 대해 함께 기뻐했습니다. 그러나 세종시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한글을 만들어 배포함으로써 백성들 누구나 세상과 쉽게 소통할 수 있게 하셨던 세종대왕의 애민정신은 간데없고 한글사랑 도시라는 외형적 확장에만 치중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듭니다. 사진은 한글날 진행되었던 세종축제 현장입니다. 자율 셔틀 인포테인먼트, 뮤즈 세종 쇼케이스 리허설, 한글 열차 위 호수 어트랙션 등 혼영어가 버젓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글 예술을 만나다라는 제목의 한글날 행사 안내문입니다. 미션 완료, 호랑이 굿즈 만들기, Welcome to Dream World와 같이 외래어와 한국어를 접목한 제목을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시에서 발표하는 사업과 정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울트라 세종은 각종 울트라 제목들을 만들어냈으며 마인크래프트 메이킹, 거버넌스 플랫폼 세종시티앱 등 세종시의 공문서와 홍보문에는 외래어와 외국어 표현이 넘쳐납니다. 세종시는 2022년도 국어책임관 업무 실적 우수기관에 선정되었지만 공공언어의 올바른 사용에 대한 인식이 있는지조차 의심스러운 현실입니다. 국어기본법 제14조 제1항은 공공기관 등은 공문서를 일반 국민이 알기 쉬운 용어와 문장으로 써야 하며 어문 규범에 맞추어 한글로 작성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정부나 자치단체의 각종 서류나 정책들은 시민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전달하는 말과 글이 학력, 나이, 지역, 직업과 무관하게 그 뜻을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없어야 합니다. 이미 익숙한 표현을 굳이 우리말로 바꿀 필요가 있냐는 의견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본질을 알 수 없는 외국어 남발은 정책에 대한 이해와 소통의 문제를 일으키고 특히 영어를 잘 모르는 이들은 해석 자체가 불가능하여 기본적인 알 권리를 침해당할 수 있습니다. 2020년 국립국어원 조사에 따르면 22.9%의 국민이 공공언어가 어렵다고 답했으며 공공언어에서 고쳐야 할 것으로 복잡하고 긴 문장, 낯설고 어려운 단어, 외국어 외래어 남용, 권위적이고 고압적인 표현 등을 꼽았습니다. 세종시는 공공언어 환경 개선이 시급하며 이러한 개선 활동은 정확한 정보 전달, 공적 업무의 투명성 향상, 시민의 심리적 불편감 저감, 정보 습득의 평준화, 언어 사용 모범 제공 등 공익적 기능과 가치를 담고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세종시 공공언어 환경 개선을 위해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먼저 한글보안관 한글사랑위원회 등에서 제시한 행정용어 순환어가 세종시청과 산하기관에 체계적으로 전달되고 개선되고 있는지에 대한 명확한 실태 조사를 해주십시오. 이미 여러 차례 개선하도록 권고받은 단어와 표현들이 지금도 빈번히 사용되고 있습니다. 실태 조사를 기반으로 공공언어 역량 강화 정책을 수립해 주십시오. 억지로 참여해야 하는 형식적인 교육이 아닌 수요자 중심의 다양한 접근 방식을 개발하고 공공언어 순화에 이바지한 우수 직원이나 조직에 대한 적절한 평가와 보상을 통해 동기부여와 책임감을 높여주시기 바랍니다. 공공언어 순화 정책은 기관장의 의지와 철학이 중요합니다. 정책을 결정하는 간부 공무원들도 적극적으로 임해야 할 것이며 세종시 산하기관뿐 아니라 그 대상을 점차 확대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둘째, 국어기본법 제10조에 의거 2017년부터 의무화된 국어 책임관 제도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 국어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갖춘 인력을 보강하고 명확한 역할 분담 및 외부 전문기관과의 긴밀한 협업을 통해 전문성을 높여주시기 바랍니다. 보도자료와 홍보물, 새로운 정책 명칭 등이 시민에게 전달되기 전에 전문적으로 심의하여 오류나 무분별한 외국어 사용을 방지하는 등 공공언어 환경을 효율적으로 관리해야 할 것입니다. 셋째, 언어의 세계는 자연과 같아서 끊임없이 한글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소리를 높여도 일상에서 습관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영어나 신조어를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쉽고 바른 한글이 생명력을 갖고 사용될 수 있도록 언어 개선 활동에 대한 홍보를 강화하고 민간 차원의 적극적인 참여를 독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글사랑 도시의 자긍심은 정부 행사를 치른다거나 수백 수천억 규모의 한글 문화 단지를 조성하는 것이 아니라 바르고 고운 우리말이 사용되고 보존되고 재생산되는 건강한 언어가 살아있는 도시를 만드는 것이 먼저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세종대왕의 업을 진정으로 이어가는 세종시가 되길 바라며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